네, 안산 단원을의 김남국입니다. 그 법원 행정처장님께 먼저 질의하고 싶습니다. 검찰개혁 못지않게 그 사법개혁이 되어야 된다라는 국민적 목소리 요구가 높습니다. 그러나 지난 우리 사법부의 사법개혁 노력을 어, 평가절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굉장히 많이 미흡하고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고등, 고등부장제도 폐지라든가 아니면 뭐 대법, 대법원 윤리감사관제 개방직으로 한 것 이런 정도에 그친 것에 불과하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처장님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이 판사도 법원 내에서는 승진에 목매는 직장인에 불과하다, 이런 말씀을 혹시 하신 적이 있거나 주변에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예, 제가 한 적은 없지만은 어, 말씀하신 그런 어, 뜻의 얘기를 간혹 들은 적은 있습니다.
네, 일선 판사들은 사법부 법원 내에서 오너, 회장님을 대법원장님이라고 부르고 또 계열사 사장, 보스 이러한 명칭으로 각급 지방 법원장을 칭한다라고 부르, 호칭한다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그 사법부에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 사법농단을 일으켰던 근본적인 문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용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법농단의 주요한 결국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대법원장이 가지고 있는 제왕적인 권력, 그리고 그것을 정점으로 해서 아래로 쭉 일선 판사까지 내려오는 수직적인 피라미드, 이런 어떤 관료화된 조직 문화 자체가 큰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한 사법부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 자체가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뭐 사법농단 사태를 통해서 충분히 어, 알게 되었지만 사법행정 자체가 민주화되지 않으면 재판의 독립도 담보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법의 민주화, 그리고 법관 관료 구조의 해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차원에서 어, 박주민 의원님도 이십 대 때 어, 법관, 뭐 사법행정회의, 뭐 법원, 대법원에서도 개정안을 의견을 내기도 했는데요. 큰 차이가 좀 있다라고 보입니다. 위원들 구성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라든가 추천 방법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예, 지금 음, 중요한 그 쟁점이 되는 거는 아마 아, 사법행정회의 구성원에 있어서 어, 내외부 구성원의 비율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뭐 그런 점이 좀 논의 대상이 되는 걸로 알고
네, 권한에서는 큰 차이가 없고요. 지금 위원회 구성원 십일호, 십일 명으로 둘 다 같은 의견인데 어, 박주민 의원님이 발의한 안은 국회가 선출하는 여섯 명, 이 대법원의 법률 개정 의견은 외부위원 네 명에 불과합니다. 어, 사실 제가 여기서 지적하고 싶은 것은 어떤 안이 더 옳다, 어떤 것이 더 바람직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요. 사법행정의 민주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법관이 참여를 하되 그 위원회에서 실질적인 권한과 결정권을 누가 가지고 있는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바라본다면 이 위원, 외부위원 네 명이라고 하는 것, 열한 명 중 네 명이라고 하는 위원은 실질적으로 사법의 민주화를 가져오기에는 부족한 숫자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다음은 그 공판중심주의와 좀 관련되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 지금 최근에 검찰 특수부 수사와 관련되어서 회유와 협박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그런 의혹이 불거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법원의 공판중심주의 강화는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저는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어, 이러한 것들을 진행함에 있어서 우려되는 지점도 분명히 있는데요. 어, 가장 이제 크게 달라지는 것들 중 하나가 검찰이 작성한 뭐 피의자 신문조서라든가 진술조서 이런 것들에 대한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거에 따라서 형사 법정에서 여러 가지 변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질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법원에서는 어, 당장 시, 시행해도 뭐 팔월부터 시행해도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검찰은 그러나 이렇게 그 유예기간을 두지 않고 즉각 시행했을 때에는 여러 가지 흉악한 범죄에 어, 유죄를 처벌하는데 공소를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변호사들도 역시 만약 그런 어떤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법정에서 다 일일이 불러서 다퉈야 될 텐데 지금의, 지금도 지금 그 법원의 심리가 지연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공판 중심주의가 제대로 실현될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책이 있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어, 그 검사 작성 피의자 신문조서의 증거 능력을 어, 제한하기로 한 것은 아, 이번 얼마 전 국회에서 법률이 통과가 됐고 어, 약 사 년가량의 유예 기간 범위 내에서 어, 앞으로 적절한 시기를 어, 취할 것으로 그렇게 이제 어, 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잘 아시다시피 에, 검사 작성의 피의자 신문조서의 증거 능력을 제한한 것은 에, 그동안의 자백 위주의 에, 그런 그 수사 관행, 그리고 또 형사재판에 있어서 조서 중심의 재판, 아, 이런 것을 어, 시정하자는 취지에서 비롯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법원의 그런 어떤 문제의식을 충분하게 공감을 하고 있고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저희 사법부의 현실을 보게 되면요. 증인을 신청하거나 증거 뭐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면 재판부에서 항상 하는 것이 꼭 필요하냐라고 물어본, 물어봅니다. 물론 이제 재판부도 굉장히 과중한 업무 때문에 고생하시는 걸 알지만 결국에는 지금 그 뭐 검찰의 피신조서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는 상황 속에서도 집중적인 어떤 심리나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이게 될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판사의 수를 증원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 가지고 계신가요?
예, 그 지금 어, 존경하는 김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법원의 입장은 에, 지금 바로 그것을 시행하자 이런 입장이라기보다는 그 신문조서의 증거 능력을 제한함으로써 법원의 심리 부담이 에, 갑작스럽게 과중돼서 어, 재판의 지연이라든가 이런 우려가 없지 않겠느냐에 관해서 저희는 기왕에 이제 공판 중심주의로 재판을 운영해 왔기 때문에 다소 업무 부담이 늘어나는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는 아니다. 뭐 그런 취지에서 말씀드린 것이지, 그 법에서 사 년가량의 유예 기간을 두자고 한 것은 지금 김 의원님 말씀처럼 여러 가지 사정을 다 고려해서 그렇게 입법적으로 결정을 내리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그러한 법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어떤 문제를 제기하는 건 아니고요. 충분한 준비를 가지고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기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법제처장님께 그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그 각 부처에서 비공개 결정을 하는 내부 규정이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예.
어, 지난주에 이제 저희 상임위원회에서도 문제가 된 것이 있었는데요. 대검찰청 감찰본부 설치 및 운영 규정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예.
사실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왜 비공개로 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 현행 제도하에서 지금 뭐 검찰뿐만 아니라 많은 부처가 내부 규정을 무차별하게 비공개 처리하는 관행이 존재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다 공개할 대상들조차 비공개해서 여러 가지 행정의 투명성을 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고 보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법제처가 지난 오월에 입법한, 입법 예고한 그 법제 업무 운영 규정에 따르면 비공개 내부 규정도 상시적으로 비공개에 해당하지 않는지 해당하는지를 판단해가지고 해당 기관에 통보해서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그 각 부처에서 공개할 것이냐 비공개할 것이냐에 대한 그 기준을, 일관된 기준을 좀 마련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 현재로서는 어, 현재 이 법정 운영 규정으로는 비공개 행정규칙에 대해서 법제처가 적절하게 통제할 수 있는 장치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그 법정 운영 규정에 의하면 비공개 행정규칙에 대해서는 표제와 비공개 사유만 통보하도록 돼 있고요. 그리고 어, 법제처장이 비공개 행정규칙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그 제출하도록 되어 있지만 어, 왕왕 그 제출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이 있어서 비공개 행정규칙에 대한 적절한 관리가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에, 법정 운영 규정 개정을 통해서 비공개 행정규칙도 원칙적으로 전부 다 법제정보 시스템에 어, 등재하도록 해서 저희들이 모든 행정규칙에 대해서 내용을 검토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비공개 사유 적절성 여부에 대해서도 어, 통보할 예정입니다만 구체적으로 그 개개의 그 행정규칙이 비공개 사유에 해당되는지 아닌지 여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는 것은 이미 정보공개법의 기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더 필요할 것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